성경 말씀 사도행전 9장 20절에서 30절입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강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지만 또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하나님의 방법, 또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어떻게 사울을 다듬어서 바울을 만들고 그 다음에 바울을 통해서 세계 선교를 하시는 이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은 지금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 9장 20절에 그 만난 다음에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여기서 이 즉시, 그 말은 무슨 말인가? 곧, 빨리, 속히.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그렇게 핍박했던 사울이 이제는 즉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이렇게 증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이 사건을 보고 놀라기도 하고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게 오늘 22절에 보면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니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이 당혹하게 되었더라. 그렇지 않겠어요? 분명히 이 사람이 여기 올 때는 우리를 잡아가려고 왔는데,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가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이 부활하시다, 이걸 증거하니까 이 말을 믿어야 될지 안 믿어야 될지 당황하고 놀랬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열심히 있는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예수님이 살아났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을 빨리 예루살렘에 보내서 더 많은 유대인들에게 증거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하지 않습니다. 23절에 보면 여러 날이 지남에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랬어요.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여러 날이 지났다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 그리고 오늘 25절과 26절에 보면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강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사울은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갔어요. 그런데 가는 길에 오늘 우리말로 사람이 완전히 변했어요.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에 갈 때만 해도 어떤 마음이었냐면은 다메섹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내가 잡아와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갔어요. 근데 가다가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변했어요. 그래서 다메섹에 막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를 증거해요. 그리고 오늘 성경에서는 이제 그가 다시 예루살렘을 올라갔다 이렇게 바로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이 사도행전에서는 이거를 다 생략하고 간단하게 기록을 했지만 사실 이 다메섹에서 예루살렘 바로 가지 않냐고, 이 다메섹에서 어디로 피신을 하게 되냐면 하도 핍박이 심해서 이제 그게 갈라디아에서 나오는데 아라비아라는 곳으로 갔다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 갈라디아서 제가 16절과 17절을 읽겠습니다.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그러니까 그의 아들은 예수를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느라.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랬어요.
그래서 대부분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난 다음에 3년 동안 어디를 갔냐면 아라비아 광야로 갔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3년 동안 이 광야에서 무슨 시간을 갖냐면 주님께 깊은 만남의 시간을 갖는 겁니다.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바울은 열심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그 성경의 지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풍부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유대인이나 다메섹에 이런 바울과 같은 사람이 어쩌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울을 바로 쓰지 아니하고 뒤로 빼서 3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에서 꼼짝 못하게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 9장 15절에 예수님이 이 바울을 부를 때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택한 그릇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택한 그릇이 되면은 하나님이 쓰고자 할 때 써야 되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어떤 사람이 제일 훌륭한 사람이냐면 내가 쓰고자 할 때 그 사람이 움직여야 돼요. 아무리 그 사람이 경륜이 있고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고 모든 것을 갖췄어도 내가 쓰고자 할 때 안 움직인다. 쓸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무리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도 주님이 쓰시려고 할 때 예, no가 없어야 돼. 예. 즉시 움직이는 사람이 돼야 돼. 그런데 이게 안 되면은 주인은 그 사람을 쓸 수가 없어요. 아무리 실력이 없고 능력, 어차피 일 시킨 사람이 그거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모르면 가르쳐서 쓸 수가 있어요. 예만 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몰라도 다 가르쳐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실력이 있는 사람은 예가 안 나오잖아요. 가르칠 수도 없고 쓸 수도 없어요.
지금 사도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실력이 아니에요. 열심이 아니에요. 주님이 쓰시고자 할 때 스톱, 스톱을 해야 돼. 가라! 그럼 가야 돼. 이게 안 되면 쓸 수가 없어요. 이 훈련이 필요해요. 이 훈련이. 그게 3년 광야에서. 이게 어떤 훈련이냐 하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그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가장 좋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 내 자아와 체면과 내 모든 의견과 경험이 죽어 있어야 돼. 그래야 주님이 요리 가라, 예. 가만히 있으라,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이 실력이 있고 능력 있고 경륜이 있어도 이게 안 되면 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 실제로 그런 사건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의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선교하면서 아시아로 가려고 해요. 아시아로. 그 성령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쪽으로 가지 말고 마게도냐로 가라. 그러면 내가 가고 싶은 거를 내려놓고 성령이 가라는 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 고집 들어가 그러면 그 성령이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훈련이 필요하대요. 이 훈련. 아무리 열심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열심 있는 사람을 쓴다고 그러는데 열심 잘못하면 사고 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라고 하는 것을 해야 돼요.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말아야 돼요. 사도행전 20장에 보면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모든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그때 이제 예루살렘에 다시 올라가는데 올라가지 마라 그래요. 올라가면 당신 잡혀서 거기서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위험하다. 근데 사도 바울은 구태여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내가 거기를 가야만 거기 가서 잡혀야니 자기가 로마에 가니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가지 말하게도 주님이 가라고 하면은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이 훈련이 누구에게 필요했냐? 사도 바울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이게 안 되면 주님도 우리를 쓸 수도 없고 교회에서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1, 2년 생활합니까? 경험이 없습니까? 노하우가 없습니까? 실력이 없습니까? 믿음이 없습니까? 다 할 줄 알아요. 근데 시킨 대로 안 해. 그러면은 이 사람은 더 이상 쓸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광야의 시간. 광야가 어떤 것입니까? 아무것도 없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과 깊이 갖는 이 시간을 가져야만이 내가 죽고 내 안에 주님이 사는 시간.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시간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만 더 이야기를 하면은 이 고난, 이 광야를 통해서 무엇이 또 바뀌어야 되냐면은 인식의 변화라고 그래요. 그거를 용어로는, 그걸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바라보는 눈의 관점, 생각하는 관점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늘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시편 119편 71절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자, 오늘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면 예수님이 아예 말을 해요. 내 그릇이다면서 이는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여. 사도 바울은 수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근데 그 고난을 무엇으로 보는 인식의 변화가 바꿔줘야 되냐면 영광으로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그래야만이 그 고난을 감당을 하는 겁니다. 고난을 영광으로 바라보지 못하게 되면은 불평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넘어지게 됩니다. 똑같은 고난을 가지고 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근데 어떤 사람은 영광으로 바라본 사람은 할렐루야, 나 같은 자에게 이런 자리를 허락하시다니 기뻐하며 감사하며 가죠. 힘들어도 팍 감당하려고 노력을 하죠. 근데 이거를 영광으로 바라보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왜 나만 해야 돼? 내가 봉이야? 이렇게 질문하게 되니까 실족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 인식의 변화가 여기서 나타나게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그랬 낙심하지 아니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낙심할 게 너무 많다 그 말이야. 근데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 왜 그러느냐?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충한 것이 우리에게 이르게 함이니 우리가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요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니라. 지금 화려하게 보이는 거 그거 영원한 거 아니다. 지금 내가 고난당한 거 이거 영광스러운 것이고 영원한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 생각이 딱 그렇게 되잖아요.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것입니다. 환경이 다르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오늘 이 사도 바울에게 일어났던 이 두 가지, 내가 죽고 내가 지금 처한 이 환경을, 고난을 영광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더 이상 장애가 없습니다. 어떤 시험에도 영광인데 뭐 어떤 고난이 와도 이건 영광인데, 여러분 영광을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할렐루야. 오늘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믿음 주시고 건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체면을 내려놓고 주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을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주님의 말씀에 100% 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내 힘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현실의 상황에 맞지 않는 것 같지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나보다 더 많은 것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고 나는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가라고 하면 가고 수도하라고 하면 수도하고 믿음으로 행할 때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가 오늘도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만 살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예와 이 나라 이 민족과 한국 교회에 온 열방의 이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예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